지금까지 이런 공기청정기는 없었다. 이것은 테이블인가 공기청정기인가? LG전자 퓨리케어 오브제 컬렉션 에어로 퍼니처 공기청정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디자인이 정말 뛰어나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공기청정기라는 느낌보다 세련된 협탁 같은 느낌을 주죠. 사용자들은 소음이 거의 없다고 극찬하고 있는데요. 침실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무드등 기능도 있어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또한 앱으로 조작할 수 있는 편리함도 빼놓을 수 없죠. 공기 정화 효과는 적당하다는 평가가 많지만 대체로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무선 충전 기능 덕분에 선이 번잡함도 줄일 수 있어서 정말 좋다고 하네요. 종합적으로 이 제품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를 잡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사용 후 만족도가 높은 만큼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 LG전자 퓨리케어 오브제 컬렉션 에어로캣타워 공기청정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모델로 펫 케어 기능이 돋보입니다. AI 맞춤 기능 덕분에 사용자의 생활 패턴에 맞춰 공기를 청정하게 유지해주죠. 19.8㎡ 면적을 커버할 수 있어 작은 방이나 거실에 적합합니다. PM1.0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 미세먼지까지 감지하고 필터 전용 방식으로 더욱 깨끗한 공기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한다는 평이 많았고 설치도 간편하다는 점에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소음도 적고 효율적인 에너지 소비 등급을 갖추고 있어 경제성까지 고려한 제품입니다. 전반적으로 사용자가 만족할 만한 요소가 많아 추천할 만한 공기청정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실내 환경을 위해 한번 고려해 보세요. 이 제품은 이케아의 스타르크빈드 테이블과 공기청정기가 결합된 스마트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이 이 제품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이유는 다채롭습니다. 우선 다크 브라운 색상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죠. 또한 스테인 참나무 무늬목이 적용되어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특히 공기청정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고객들은 설치가 간편하고 사용하기 쉬운 점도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이 하나의 테이블에 통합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 매우 효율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스타르크빈드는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매력적인 제품으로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